안녕하세요. 오늘도 종목 분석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번 분석해볼 종목은 유니온 머티리얼입니다. 유니온 머티리얼이라는 조-, 종목이고, 일단은 요거는 처음 분석해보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크게 일단 보고 종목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상장한 지는 십 년이 넘, 십 년, 십 년이 넘었습니다. 십 년이 넘었고, 어, 추세로는 요런 고점 추세가 있고, 옛날에는 요런 저점 추세가 요런 박스권 안에 가다가 여기서 이탈이 나오고, 여기서도 올라가다가 이탈이 나왔다가 다시 박스권 안에 들어왔다가 이런 식으로 그려졌는데, 일단은 계속해서 신고가를, 신고가 영역을 계속 뚫, 뚫면서 거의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주기로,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주기로 계속해서 신고가를 갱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점점 이제는 최근에 보면 신고가로 올라간 게 이제 삼 년, 삼 년 만에 이제 신고가를 뚫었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모두에게 이익, 이익을 주었죠. 여기까지 왔을 때 본전을, 여기가 본전인 사람은 없을 거니까. 근데 뭐 여기서 이제 이 기간에 물린 사람들도 있겠지만, 일단은 여기까지 올리면서 이제 앞에 십 년 동안 모두에게, 어, 이익을 주면서, 수익을 주면서 한 단봉으로 떨어졌습니다. 좀 크게, 좀 크게 보-, 이제 좀 당겨서 보면 뭐 어느 정도 뭐 팔고 나왔을 수도, 요 봉에서 좀 팔고 나왔을 수도 있겠는데, 팔천사백만 주의 거래량이 나오면서 다 빠져나올 시간은 좀 부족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그런 모양입니다. 과연 여기서 이거는 분명 들어 올렸으니까 여기서는 이제 들어 올리는데 돈을 썼을 텐데, 여기서 꼭대기에서 주르륵 팔면서 내려온 왔을 가능성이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드는데, 어느 정도 수익을 내, 내는 그런 물량도 있겠지만 저는 다 나가지는 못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계속해서 신고가를, 신고가를 요번에 이제 갱신을 했고, 작년에 어, 이제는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많이 빠져서 거의 삼분의 일 가량 빠졌는데, 이때도 뭐 신고가를 하면서 음, 이천이십 년에도 신고가를 한번 딱 모두한테 또 한번 수익을 다 주면서 다시 이것도 삼분의 일 토막이 났습니다. 이게 고가가 육천, 거의 육천이백 원대인데 여기 이제 천구백 원까지 내렸으면 거의 삼분의 일 토막이죠. 삼분의 일 토막이 나서 여기까지 내려왔고, 요번에도 거의 팔천 원, 칠천팔백구십 원까지 갔는데 저점이 얼마냐, 이천사백육십 원 정도. 그러면 거의 이것도 삼분의 일 토막 조금 넘게 거의 떨어졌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저는 이제 의도, 의도적으로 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보통 이제, 어, 종목들이 급상승할 때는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있겠지만, 보통 그렇게 올라가는 방법보다는 지금도 한번 요때도, 요때도 신고가를 해주면서 지금 오천삼백 원, 천칠백 원이면 거의 이것도 삼분의 일 토막 넘게 났죠. 이때도 여기 마지막 이제 코로나로 거의 종지부를 오분의 일 토막을 내주면서 그 후에 이렇게 다시 열 배가 넘게 올라갔는데, 뭐 요때도 나갈 수 있을 가능성은 있겠으나, 크게 보면 여기서 과연 나갔을까? 제가 말하는 헤드앤숄더, 이렇게 보면 뭐 헤드앤숄더가 좀 보이긴 하는데, 그거는 좀 보시면은 이제 좀 이제 장기 이평과 이 이제 이격이 좀 많이 벌어진 곳에서, 곳에서 뭐 헤드앤숄더가 나왔거나 쌍봉이 나오면 저는 나왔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여기는 일단은 쌍봉이나 헤드앤숄더가 나오지 않았고, 이때도 나가지는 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매집하는 그런 구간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 생각은 이렇게 같아 지금 매집으로 보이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이제 급등하기 위한 이제 매수 매집을 한 것으로 보이고, 이제 올라가면, 만약에 이제 올라가면 당연히 신고가는 넘을 것이고 이제 급등을 하겠죠.
에코프로나 막 급등한 모든 종목을 보았을 때는 이런 수순이 꼭 저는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앞전에 한번 신고가를 갱신해주면서 뺐다가 이제 올리는 그런 패턴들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가장 최근의 추세는 요런 추세, 지금 요런 추세인데 크게 그리자면, 제가 좀 견고하게 그리자면 뭐, 뭐 이렇게가 되는데, 요 박스권 안에서 올라갔다 빠졌다 올라갔다 빠졌다, 이제 그냥 올라간다면 다시 한번 요런 흐름을 가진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막 한 번에 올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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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가 이것도 점차 점차 올라갔다 빠졌다 올라갔다 빠졌다 이런 식으로 올리겠죠. 그래서 좋은 가격대에 들어오지 않았나. 그래서 큰 추세로는 지금 요런 추세가 있고, 지금 요 안에서 이제 좀 크게 보자면 최근에 요런 떨어지는 추세를 뚫어냈고, 이렇게 뚫어냈고, 음, 지금 요 가격대를 유지하면서 빠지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보자. 요 가격대, 요 가격대에서 지금 지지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요 가격대 살짝 살짝 건드려서 음, 요런 가격대에서 지금 계속 지지와 저항을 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진 지 좀 됐고, 다시 요 박스권, 저 지금 크게 봤을 때 크게 본 지금 요 조그만한 이 큰 추세 안에 요런 박스권이 보이네요. 삼천, 삼천백 원대랑 요 삼천오백 원대 요 박스권, 이제 요 박스권에서 삼천백 원을 뚫면 여기 지지받는 거 보이면서 요런 식으로 올리지, 올리지 않을까 대충 그렸는데, 뭐 요런 식으로 여기를 뚫고 여기 지지받으면서 뭐 요런 식으로 적어도 삼천오백 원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단기적 추세로 보자면 요 박스권 안에 빠져주면 저는 오히려 다시 더 산다라는 그런 어, 바겐세일이라는 구간이 들어왔다, 그렇게 생각이 저는 드는데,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지금 요 안에 가격대에서 일단은 짧게 음, 공략을 해보자면 지금 오천, 여기 오, 오천오십, 야, 이, 이천오백오십 원 여기가 짧게 보자면은 손절가가 되겠고 가장 최종 매수 타점. 근데 장기적으로 보면은 뭐 천구백 원까지도 장기적 매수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천구백 원과 뭐 이천 원 사이쯤에서 한번 더 이렇게 크게 매수 한번 해, 해주는 것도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한텐 좋은 매수 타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이천이백오십, 이천오백오십 원만 지켜주면 한 번 더 이렇게 뺐다가 뭐 여기 지지받는 거 확인되면 요 추세에서 뚫는 순간 요런 식으로 올릴 겁니다. 삼천백 원 올렸다가 요런 그림이 여기 옆에서 나오는 거죠. 여기 올렸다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가지 그림이 단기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살짝 이탈하더라도 요 이천이백오십 원 살짝 이탈하더라도 옆에 보면 여기 살짝 이탈했던 부분이 있죠. 요 부분, 요 부분까지 내려가더라도 지켜주, 다시 올라타면서 지지받으면 삼천오백 원 목표가 삼천오백 원 부분까지는 단기 목표가가 있을 것이고, 크게 보는 흐름으로는 요런 우상향을 한다면 요 큰 추세 안에서 상승 우상향이 되는 그런 상승을 볼 수가 있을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뺐다 가면 오히려 저는 thank you, 바겐세일 그런 부분이다, 그런 생각이 저는 드는 차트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매수 타점, 매수 타점 이천오백오십 원 부근, 오십 원에서 어, 이천칠백 원 부근이 이제 매수 타점 첫 번째 매수 타점이 될 것이고, 두 번째 매수 타점은 뭐 이천백 원에서 어, 천구백십 원에서 이천백 원대 딱 요렇게 좀 이거는 좀 봤을 때 빠질 수도 아니면 바로 갈 수도 있는 부분이어서 이렇게 딱 뭔가 딱 요 부분 요거보다는 요 안에서 이제 한번 음, 요 뭐 이런 부근 안에서 매수를 하시면 좋은 이제 공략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매집도 잘 됐고 우상향으로 크게 보였을 땐 우상향으로 가는 차트고, 음, 곧 있으면 요 박스권을 좀 뚫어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그림이 보입니다. 어, 근데 아직은 작은 추세로는 작은 추세를 뚫지 못했다라는 점, 요 추세 지금 여기 크게 봤을 때 여기 밑에 하단과 요 작은 중기 추세 안에서 아직 요 삼각수렴을 뚫어주는 그런 그림은 아직 안 나와서 요거, 요거 삼각수렴이 요 끝에 요, 요 한, 한 칠, 육, 육, 유월 아니면 그쯤, 어, 언제죠? 요때가, 요때 타점이, 음, 어, 유월 이십일일쯤, 뭐 유월 이십일일부터 한 칠월 십일쯤 요 안에 한번 요 삼각수렴 뚫거나 빠지거나인데 올라간다면 요런 그림을 그리면서 올라가거나 아니면 빼다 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이 그려질 것 같습니다. 한 달 안에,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좋은 매수 타점에 지금 내려왔다라고 저는 생각되고, 좀 푸근하게, 어, 매수를 해간다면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크게 봐도 굉장히 좋은 흐름의 차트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